3년 기밀 테스트 두 번째 현장입니다. sunroom하고 구들방까지 있는 현장입니다. 구들입니다. 구들. 네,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바닥이 황토로 되어 있고 나중에 여기에 돌을 올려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사전 점검으로 봐서는 뭐 완벽합니다. 이번에도 좋은 성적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처음에 이걸로 시작했는데 점점 D, E까지 바꿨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지금. 수술, 수술.
아, 이거 조금 있으면 안 돼.
아, 이거 예전에 세트 앙카에서 이번에 기계식 앙카로 다 바꿨습니다. 뭔가 안 잡혀가지고 또 다시 합니다. 끝났어요?
네.
집계하고 있나요?
네. 엄청 잘하셨어요, 이거.
우와. 그래도 엄청 잘 나온 거예요. 아, 일반 목조주택이 5회예요.
8. 얼마 5에서 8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5에서 8회.
네.
엄청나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막 다 세는 거죠. 세는 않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1시간 동안 1%도 빠지지 않는다.
빠지지 않는다.
실내 공기를 빼니까 방습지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쑥 나왔습니다. 힌지 쪽에서 엄청 들어옵니다. 완전 대포입니다. 대포 저거. <laughs> 3년 기밀 테스트 두 번째 현장입니다. 이 집은 본체 바깥으로 처마도 길게 매달리게 되고 sunroom하고 구들방까지 있는 현장입니다. 이렇게 본체를 완벽하게 한 다음에 본체 기밀까지 잡아서 포장하듯이 하고 그 위로 이렇게 지붕을 연결해서 처마를 만듭니다. 네, 굴뚝 부분을 미리 타공해 놓은 모습입니다. 구들입니다. 구들. 네, 엄청 좋을 것 같습니다. 건축주님이 매일 오셔가지고 구들을 떼신다고 하네요. 이쪽에도 처마가 달려있고, 네, 하부도 이렇게 잘 보호되어 있고, 큰 폴딩 도어가 달린 부분입니다. 살짝 고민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외부 부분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하는 김에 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 천장 방습지 시공 모습하고, 이 부분은 근데 기밀 외부분입니다. sunroom이라서 집 바깥 부분이에요. 여기 계단이 생기고, 얼굴 출연 괜찮죠? <laughs> 여기가 구들방. 네, 바닥이 황토로 되어 있고 나중에 여기에 돌을 올려서 마감할 예정입니다. 찜질방 안쪽도 이렇게 거의 똑같이 내부 방습지, 외부 방습지 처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야, 여기가 이제 집의 본체입니다. 이렇게 집의 본체 보시면은 저쪽 부분 이 문으로 건너편이 썬룸이 되고 이 안쪽이 본체인데 이쪽 부분은 방습지를 제가 일방향 방습지로 시공했습니다. 네, 시가 제품이고 마저렉스 200이란 제품인데 습기 피해 받으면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번 현장도 창문을 레아오를 사용했습니다. 본체는 27평입니다. 그런데 층고가 되게 높습니다. 층고가 높고 여기는 욕실 부분인데 이 부분도 일방향 방습지로 시공되었습니다. 보시면 단열재 수준을 보시면 이게 배가 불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정겹네요. 마을 방송 비가 많이 와가지고 조심하라고 이장님이 방송하고 계십니다. 네. 사전 점검으로 봐서는 뭐 완벽합니다. <laughs> 이번에도 좋은 성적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 유튜브에 등판 출연 가능하신가요?
아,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걱정하지 마시죠. 사람 많이 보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소울텍처의 김태룡 대표님께서 수고해주고 계십니다. 네. 전 패시브협회 인증팀 팀장님이셨고요. 광주분이십니다. <laughs> 대표님 하실 때 보통은 어느 정도 나왔는데요? 보통 6 정도가 보통.
보통 그 정도. 보통 0.6 정도가 보통.
현관문을 떼고 이렇게 팬을 걸어서 집안에 압력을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서 이제 외풍이 있는지 검사하는 테스트입니다. 시작하나요?
네.
돌아간다. 빼는 건가요? 넣는 건가요?
지금 건물에서 바람을 밖으로 빼고 있어서 이렇게 힘이 걸리고 있어요. 실내의 membrane들도 약간 볼록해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네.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네. 내보내는 거네요.
그렇죠. 기계는 내보내고 있고요.
네.
측정은 어딘가에서 들어오는 양 측정하는 거죠.
이 팬이 공기를 내보내고 있고 실내는 음압이 걸린 상태고 방습지가 이제 점점 이렇게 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조그만 걸 바꾸시는 거죠?
네.
거기서도 불린다. 계속 불린다.
그 건물이 꽝꽝 뚫려 있으면 많은 바람을 빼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야 목표되는 압력으로 만들 수 있으니까.
아, 압력이 걸리니까. 예.
근데 이제 건물이 기밀하고 작거나 규모가 작거나 기밀할 경우에는 이제 바람 조금만 빼내도 충분한 압력이 걸리기 때문에 방금은 이제 빼내는 양을 줄인 거죠.
네. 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풍선처럼 됐습니다. 빵빵하고. 시가 느낌이 종이 질감이 좀 비닐 같지 않아 가지고 그랬는데, 이거 시가 제품 방습지고, 이거는 인텔로 프로클리마 제품입니다. 느낌은 인텔로는 약간 비닐 느낌이 좀 더 있는 고어텍스 느낌이고, 시가는 종이 느낌이 많고 많은 고어텍스 느낌. 또 바꿨습니다. 또 더 작은 걸로 바꿨습니다. <laughs> 지금 그 공기를 빼는 그 팬의 구멍을 작은 걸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이걸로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걸로 시작했는데 점점 D, E까지 바꿨습니다.
처음엔 이걸로 시작했다가
기밀해서 이런 걸로 바꾸시는 거랍니다. 네, 소리도 크네요. 자, 이 기계식 앙카. 이 기계식 앙카 모습입니다. 예전에 세트 앙카에서 이번에 기계식 앙카로 다 바꿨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지금. <laughs> 수술, 수술.
이거 찍으시면 안 돼요.
아, 이거 지금 지금 막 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뭔가 안 잡혀가지고 또 다시 합니다. 배는 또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요.
일단 압력차를 50파스칼까지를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50파스칼이면 이거보다는 좀 지금은 좀 많이 떨어졌는데 50파스칼이면 선풍기 바람의 한 약 정도가 건물 전체에 이제 걸리는 힘이 이제 50파스칼 정도 돼요. 근데 여러 지점을 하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50파스칼만 딱 걸어서 딱 계측을 하면 그 당시에 날씨도 있고요. 그 당시에 테스트하는 기간에 바람도 불고요. 그런 영향들이 있으니까 여러 압력을 재는 거예요. 뭐 60, 55, 50, 45, 40 이렇게 여러 압력들을 재서 그걸 이제 추세선을 그려서 50파스칼을 이렇게 읽어와서 좀 기후라든지 당시의 바람이라든지 그런 영향을 좀 최소화해서 계측값을 측정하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테스트를 이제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그래프로 나와요. 그래서 높은 점부터 점을 하나씩 하나씩 찍어서 이제 오는 방식으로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15파스칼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아까보다 훨씬 더 이제 힘이 적어졌죠.
끝났어요?
네.
집계하고 있나요?
네, 잠시만요. 네, 테스트 다 끝났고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조금 아까우시겠다. 0.12.
<laughs> 0.12.
0.12. 엄청 잘하셨어요, 이거를.
우와.
그러니까
그래도 엄청 잘 나온 거죠. 0.12.
실내 압력차가 50파스칼로 1시간 유지했을 때 실내 공기는 12%만 잃어버리는 정도의 기밀 성능이다 라는 게 0.12의 단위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래서 0.12면 정말 얼마나 좋은 거냐. membrane 없이 시공된대. Membrane 없이 시공된대. OSB 합판 사이 테이핑 안 하고 OSB로만 이제 쭉 되면 제가 했던 경험으로는 한 5회까지도 나왔어요. 5회에서 8.
아, 일반 목조주택이 5회예요?
일반 이게 대표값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네, 대략 경험상.
네. 아, 그러니까 대략 경험상.
그러니까 이거 없이 OSB 합판만 이렇게 쭉쭉쭉 붙여가지고 실석고보드 치고 테스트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그분이 마음이 없는 건 아닌 상태에서 시공했다 치면 치고 그러면 5에서 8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 석고보드까지 치고, 5에서 8회 더 나구나.
네. 그래서 이제 막 다 세는 거죠. 세는. OSB 합판 사이는 이제 테이핑이 안 돼 있는 거니까. 그 정도 나오고요. 0.12면 실내 압력 50파스칼 1시간을 유지했을 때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그러면 여기 0.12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1%가 안 빠지는 거죠.
아, 1%가 안 빠지는 거네요.
1%가 안 빠지는 거죠. 공기 중에 1%도 빠져나가지가 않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1시간 동안 1%도 빠지지 않는다.
빠지지 않는다. 0.2면은 1%가 빠지는 거니까 0.12면 그보다 거의 이제 갇혀 있는 그 공기로 이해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협회에서는, 패시브 협회에서나 저에너지 건물의 기준은 1.5 혹은 1로 보고 있어요.
네네. 이해했습니다.
1.5,
저에너지가 1.5.
친환경 설비학회에서는 1.5, 저에너지, 제로에너지는 1.5를 권장.
네.
그리고 협회에서 인증할 때는 1.0을 기준으로 0.12라면 1%도 안 빠지는 거니까 1% 빠지면 다른 데서 2%, 1% 차고 섞인 거에서 빠지고 섞인 거에서 빠지고 하니까 상당히 에너지 절감 측면에서 이제 높은 수준인 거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연기가 장난 아닌데요? 두 번째 테스트입니다. 이제 배가 빵빵하게 나왔네요. 보면은 이렇게 실내 공기를 빼니까 방습지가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쑥 나왔습니다. 스모그 테스트. 우와! 우와, 이거 스모그 장난 아닌데요, 이거는?
네, 이쪽이 오, 엄청 새는데?
힌지 쪽에서 엄청 들어옵니다.
정준 씨,
우와, 지금 연기가 엄청 들어왔습니다, 지금. 문, 네, 이게 틈새가 아니고,
이런 데서 오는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지금 이쪽 이렇게 막 들어오잖아요.
네, 이게 문 이렇게 벽과 만나는 틈새는 아니고 문이 열고 닫히는 그 도어 사이라서 이렇게 열고 닫히는 부분에서 새는 거는 문을 또 압착해서 하면 되는데, 그러면 사용할 때 좀 불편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것은 큰 문제는 아닙니다. 완전 대포입니다, 대포 저거. <laughs> 우와, 진짜. 우와, 이거 거의 화염 방사기 수준이야. 네, 풍속계로 체크하고 계십니다. 더 나쁘게 나오면 첫 번째 걸로. <laughs> 네, 두 번째도 똑같네요. 0.12. <laughs> 고맙습니다.
근데 1차 단계.